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사도 완만한 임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사관계로 인해 가지고 급하게 매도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경사도 아주 좋습니다. 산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 잘 접해져 있습니다. 아, 소유주께서 사과 창고를 지어가지고 지붕에다가 태양광을 설치하려고 했는데 이사관계로 급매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함양군 지곡면 시목리입니다. 면적은 약 한 만 이천이백일 평방미터, 삼천육백구십일 평입니다. 보시다시피 나지막한 경사도입니다. 산 전체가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이 차선 도로 접해져 있는데 옆으로 또 해가지고 도로가 잘 접해져 있습니다. 안으로 집이 한 서너 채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잘 접해져 있어가지고 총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거창하고 함양하고 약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함양군 지곡면이니까 거창하고 함양 아니면 가까운 쪽에 위치해 있는 그런 곳이고 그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는 그런 임야입니다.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 경사도가 아주 좋고 사 년 전에 소유주께서 구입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위쪽이 거창, 아래쪽이 함양, 그 중간 지점에 딱 위치해 있습니다. 사 년 전에 구입하셔가지고 뭐 벌목 다 가능하고 수확 벌채도 다 가능한 그런 지역입니다. 구입하셔가지고 벌목해가지고 임산물 재배도 하셔도 괜찮고 또 농막 하나 지으시고 임업용 관리사 하나 지으셨다가 차후에 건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경사도가 좋아가지고 건축까지 가능한 그런 임야니까 지리산 자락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공기, 물, 자연환경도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평당 삼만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 삼만 오천 원 하면 몽땅 일억 삼천. 삼, 사 년 전에 구입한 그런 임야, 어, 태양광 창고 지으려고 하다가 어, 소유주께서 이사관계로 인해 가지고 매도하는 그런 물건. 쭉 둘러보아도 크게 해모시설물은 없습니다. 우리 땅 옆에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묘가 있다는 사실은 우리 땅에 들어와 있는 것은 아니지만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전기도 옆에 있고 도로도 옆에 있고 또 뭐 주변에 물 같은 것도 있으니까 생활하기에도 괜찮고 창고 하나 지으시고 임업용 관리사 하나 지으시가지고 임업인처럼 어, 생활하셔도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지는 그런 물건입니다. 아니 쪽이니까 지리산 줄기라서 너무너무 자연환경이 좋습니다. 매도금액은 평당 삼만 오천 원, 몽땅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